안녕하십니까. 인솔주식회사입니다. 휴대용 냉동치료기 와트프리저는 레이저 시술이나 외과적인 시술과 달리 시술 후 상처가 생기지 않기 때문에 샤워나 물놀이 등 일상적인 생활이 가능합니다. 또한 사마귀를 태워서 제거하는 레이저 시술과 달리 조직을 냉동시켜 제거하기 때문에 바이러스 분진 발생으로 인한 2차 감염 위험이 전혀 없습니다. 병원에서 사마귀 치료에 많이 사용하는 액화질소에 비해 비교적 높은 온도로 치료하여 치료 시 통증이 적고 물집에 의한 흉터가 거의 없습니다. 이 내용은 스페인의 1차 의료기관과 지역보건소 의료인 5인이 와트프리저의 주성분인 디메틸에테르와 보편적인 냉동치료인 액화질소를 124명의 환자, 보통사마귀, 편평사마귀 등 174개의 다양한 병변을 대상으로 진행하여 치료 후 15일 뒤 임상시험에 참가하지 않은 의료인을 통해 치료율의 차이가 없다는 객관적인 평가를 받아 논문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병원에서 냉동치료를 받는 것보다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기 때문에 홈케어의 장점이 있습니다. 와트프리저만의 이러한 장점으로 인해 유병률이 가장 높고 통증에 민감한 소아, 청소년이 사용하기에 적합하며 병원에 방문할 시간이 부족한 현대인들에게도 좋은 대안이 됩니다. 사마귀는 여름에 더욱 기승을 부리는데요. 위와 같은 냉동치료의 장점들은 장마철과 습한 기온으로 땀을 흘리는 여름에 더욱 현명한 선택입니다. 놔두면 번지고 치료는 아픈 사마귀. 이제 집에서 셀프로 냉동치료가 가능합니다. 가정용 사마귀 냉동치료기 와트프리저는 사마귀로 고통받는 환자들을 위한 약국용 사마귀 치료의 새로운 선택입니다. 와트프리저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카카오플러스 채널 인솔몰 약국 상담에 질문해주세요. 감사합니다.